자, 우리는 지금 어디로 왔죠?
영풍문고!
무슨 일이에요?
무슨 일이야?
무슨
무슨 일이야? 테리의 귀여운 동물 사전이 영풍문고에 있대요.
어, 우리 그럼 한번 보러 가볼까요?
고고링! 저를 따라오세요. 옆에 레고랜드가 있지만 현혹되지 말고 영풍문고로 따라오세요.
아, 가고 싶다.
이리 오세요. 사람이 많아요. 다들 테리의 귀여운 동물 사전을 보려고 이곳에 온 게 분명해요.
어?
여기가 아동 코너인데 말이죠. 검색 없이 찾아보겠습니다. 제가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재고가 있대요. 이렇게 위치 출력할 수 있답니다. 더블유. 짜자잔! 귀여운 동물 사전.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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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이 친구는 친칠라예요. 선인장 꽃을 좋아해요.
테리의 귀여운 동물 사전 찾기.
실패. 아, 다시 다시 다시.
테리의 귀여운 동물 사전 찾기.
성공.
성공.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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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삐.